분투, 분발, 열심히 이 경제적인 현장에서 투쟁하지 않으면 살아남기가 힘듭니다. 에, 투쟁하는 과정에서 뭐예요? 욕망이 있기 때문에 투쟁하죠. 그렇죠? 욕망이 없는데 투쟁하는 사람 아무도 없어요. 욕망이 없는 사람 어때? 아이, 뭘 투쟁해? 아이, 당신이 가져. 당신이 다 가져. 나는 그냥 배만 안 고프면 돼. 이렇게 이런 사람도 있어요. 그리고 어떤 사람은 그냥 다른 사람보다 세 배, 다섯 배를 더 먹으려고 열심히 욕망을 갖고 분투, 분투 향해 살아가고 있습니다. 그런데 우리가 알고 있는 행복이라는 것은 두 가지 행복이 있습니다. 뭐냐면 첫 번째 행복은 해피니스. 해피니스라는 것은 영어에 happen이라는 동사가 있어요. Happen. 해프닝 그런 말이 있어요. Happen은 발생했다 하는 뜻이고, 해프닝은 뭐예요? 우연적으로 발생한 일. 그런 뜻이고, 해피니스는 뭡니까? 우연적으로 발생한 어떤 일 덕분에 매우 기분이 좋은 상태. 그게 행복이에요. 그렇게 해서 우연히 발생한 어떤 일 때문에 기분이 매우 좋은 상태. 어제는 신림동에서 고양시를 갔어요. 택시비가 한 삼만 원 택시비를 받았어요. 그리고 한 십 분 있다가 거기서 시청, 서울시청까지 손님 또 태우고 왔어요. 그래가지고 이만 오천 원 받았어요. 두 시간 동안에. 그러면 삼만 오천 원, 이만 오천 원, 육만 원 받은 거예요. 택시 요금을. 근데 어떤 날은 두 시간 동안은 사만 원도 택시비가 안 들어오는 때가 있어요. 삼만 원 들어올까? 근데 어제는 두 시간 동안에 택시비가 육만 원 들어왔어요. 이거는 뭔가 우연적인 사건에 의해서 느껴지는 행복의 순간이었죠. 물론 그것은 하나님이 복을 주신 거예요. 보통 사람들이 생각할 때는 그 우연이라고 말하지만 하나님께서 그 손님을 만나도록 인도하시고 섭리하셨기 때문에 그런 일이 발생한 거죠. 보통 사람들은 어쨌든 어떤 그런 돈을 갑자기 좀 많이 벌게 된 상황이 있으면 우연히 운 좋게 이런 기쁜 순간을 맞이했다. 이것이 행복이다 말하는데 이와 같은 행복을 해피니스라고. 그런데 그 영어로는 blessing, 축복이라는 말이 있습니다. 축복.
영어로는 blessing, 축복이란 말이 있는데 그것은 원래 그 영어 중에 blood, B L O O D, 영어 중에 blood, B L O O D, 피라는 단어가 있어요.
가만히 있어. 선생님 몇 시간.
피. 근데 피를 흘린다라는 동사가 bleed, bleed. 피를 흘린다. 그래서 blessing은 뭐냐면 누군가 피를 흘려서 그 덕분에 내가 행복해지는 것. 그게, 그게 행복. 그것이 축복이라는 얘기예요. 우리 오 층에서 두 명의 남자분이 매일 저, 저 외에 두 명의 남자분이 자고 가요. 두 분 다 월세를 안 내고 있어요. 제가 오십만 원 다 내고 있어요. 제가 그, 그만큼 고생해서 한 달에 월세 오십만 원 내니까 두 분이 편안하게 비용을 안 내고 편안하게 잘 지내고 있어요. 이런 거는 누군가 땀 흘리고 피 흘린 결과에 의한 행복이다. 이런 이태산 씨, 하나님한테 감사하죠? 네, 감사합니다. 우리 이태산 씨가 이제 주거에 안정된 그런 현재 상태에서 발, 발이 다 낫지 않아서 지금도 많이 고생하는데 저 발이 기적적으로 완치된 날이 오도록 여러분 기도를 많이 합시다. 우리 이태산 씨 위해서 박수 한번 쳐주세요. 박수! 어, 자, 이제 행복의 두 가지 종류 알겠죠? 첫 번째 행복은 뭐예요? 해피니스. 우연히 발생한 어떤 사, 일의 일로 인해서 내가 행복하고 기쁘고 즐거운 상태. 이게 행복이다. 두 번째 행복은 뭐예요? Blessing. Bleed. Blood, bleed. 누군가 나 대신 피를 흘린 대가로 인해서.